자, 이번에 해볼 영상은요, 새로 추가가 된 폼이죠. 히스이에서 사마자르로 진화시킬 수 있는 검은 휘석을 얻는 영상인데, 원래 검은 휘석이라 하면 광석을 열심히 부수다 보면 나오기는 하는데 잘 안 나와요. 이걸 확정으로 얻는 서브 퀘스트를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준비물이 좀 필요한데 천관산 기슭으로 갈게요. 준비물 코코파스가 필요합니다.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면은 이렇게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데, 서브 퀘스트 68번 퀘스트를 하면 확정으로 검은 휘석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진화 아이템이죠. 대충 한 이쯤에 코코파스가 있는데 일단 코코파스를 먼저 데려가야 돼요. 뭐 있으신 분들은 바로 쓰시면 되고, 이쯤에 코코파스가 많이 나옵니다. 여기 한 마리씩 있어요. 이렇게 코코파스 여기도 있고, 코코파스를 꼭 한 마리 잡아갑시다. 코코파스. 본부 게시판에서 코코파스 퀘스트 받을 수 있어요. 저는 지금 이미 받아가지고 없는데, 서브 퀘스트 68번 길치에겐 코코파스를, 저희 보상이 검은 휘석이 쓰여있죠? 코코파스와 관련된 속담에 대한 1회가 들어왔다. 이 1회를 마킹해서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다시 천관산 기슭으로. 자, 천관산 기슭으로 가면 여기 바로 있습니다. 예, 조사대 널 기다리고 있었어. 새로운 공작재를 구하러 미옥의 동굴까지 왔는데 실은 나 길치라서 동굴을 빠져나갈 자신이 없거든. 길 잃으면 코코파스라는 속담이 떠올랐지 뭐야. 코코파스라는 포켓몬은 언제나 같은 방향 가리키고 있어서 고향에선 길을 잃으면 코코파스를 보라고 배워본 적은... 아무튼 <laughs> 길을 잃기 전에 코코파스가 있으면 지도와 코코파스 방향을 대조해서 헤매지 않고 동굴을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데, 바로 가져가지 않고 미옥의 동굴로 따라가야 돼요. 여기 조금 앞에, 바로 앞에 있는 미옥의 동굴로 갑시다. 여기 쭉 퀘스트 마커 따라갑시다. 일로 가면 코코파스 양보해 줄 거니? 이렇게 물어보는데 양보해 줍시다. 여기요.
코코파스구나. 커다란 코가 언제나 같은 방향을 가리킨대. 저쪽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출구는 이쪽이다. 길 잃으면 코코파스 더 빨리 만나고 싶었어. 조사오 고마대. 아니, 조사오 고마워. 내가 뭐야. <laughs> 조사대 고마워. 코코파스 만나게 된데 감사해. 자, 아무튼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다면서 서브 퀘스트 완료하면서 검은 휘석을 줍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얻었으니까 바로 사용하면은 이제 사마자르로 진화를 할 수 있겠죠? 자, 이제 검은 휘석 이거를 사용하면 되는데, 조각내면 예리하게 날이 서는 유리 같은 성질을 띠는 검은 돌, 이렇게 확정으로 하나 얻을 수 있죠? 이렇게 스라크를 진화시켜 보도록 합시다. 오, 아, 사마자르 황토색이다. <laughs> 어색해. <laughs> 황토색 사마자르 어색해. 누구세요? 아, 쪼꼬매. 자, 이렇게 사마자르를 얻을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참고로 만일에 핫삼을 진화시키고 싶다면 뭐 여러가지 강철 타입 포켓몬들을 쓰러뜨려서 우연히 강철 코트를 얻거나, 혹은 균열에 들어가서, 사실 균열에서 핫삼 쓰러뜨려야 금속 코트가 나오죠. 강철톤이랑. 균열에서 땅바닥에 죽거나 도구 교환으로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금속 코트를. 이걸 교환해서 금속 코트를 사용하면, 이전에는 원래 금속 코트를 지니고 통신 교환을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그냥 사용을 하면 바로 핫삼으로 진화를 하게 됩니다. 요렇게 <laughs> 멋있지? 진화하는 거. 자, 이렇게 핫삼으로도 진화를 할 수 있고 두 가지 진화체가 됐네요. 이렇게 핫삼도 덤으로 알아봤고, 검은 휘석은 결국엔 더 필요하면 열심히 광석을 깨고 다니든가 해야 돼요. 이거는 검은 휘석은 살 수도 없고 균열에서도 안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열심히 돌멩이를 부수고 다녀야 됩니다.